공육공 특수부대 시즌 투 외로운 파견생활편. 당신은 혹시 군생활 중 파견생활을 해본 적이 있나요? 최중사 뭐해? 어, 작업하는 거 안 보이십니까? 밥도 안 먹고. 네? 아, 밥 시간인가요? 식어 빠진 밥. 아니, 내 식구 아니라고 해도 해도 너무하네. 에이, 젠장 안 먹어. 한두 번도 아니고 말이야. 남의 집살이 서름이 바로 이런 건가? 아이, 파견생활 정말. 아이, 정말 너무하세요, 최중사님. 어? 또 왜 그러는 건데? 나 좀 갈구지 좀 마. 아이, 수건 쓰시면 쓴다고 하셔야죠. 맨날 숫자 안 맞아서 저만 곤란하잖아요. 아이, 그리고 최중사님 수건은 본인이 알아서 좀 빠세요. 아, 쏘리, 쏘리. 하찮은 일병한테까지 눈치를 봐야 한다. 안 그러면 여러 가지로 불편을 겪는다. 내 더러워서 진짜. 참으세요, 최중사님. 박중사님은 어떻게 견디십니까? 아, 견디긴요. 그냥 참는 거죠. 전 그나마 박중사랑 저 인간들 씹는 재미로 겨우 참고 삽니다. 저도 마찬가지예요. <laughs> 참, 박중사님 저랑 동갑이죠? 네. <laughs> 아이, 까짓거 우리 나이도 같은데 파견생활 동지로서 그냥 말 틉시다. 호봉 이런 거 따지지 말고. 아, 그, 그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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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파견 동지끼리 뭉치자고. <laughs> 박충석이 내 친구. 짜샤, 네 밥은 내가 언제든지 챙겨줄게. <laughs> 무슨 밥을 챙겨줘? 저희 친구 먹기로 했습니다.
저희 친구 먹기로 했습니다.
뭐야, 그럼 상사랑 중사가 맘먹는 거야? 네? 네? 못 들어서 방금 박중사 저 진급 확정됐다는데. 어이 새끼 추가다. 어따 욕짓거리야 중사 따위가. 파견군기 함 잡아봐.
와와와와와.
공육공 특수부대
끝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